저희 어머니와 아버지는 결혼 생활 동안 크게 싸우신 적이 없을 정도로 금술이 좋으신 부부십니다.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기억을 돌아봐도 부부싸움을 하신 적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부부싸움을 하시면 기억에 대부분 남는 편인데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는 일이 있어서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먼저 저희 아버지는 한 곳에서 오랫동안 가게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저희 어머니와 한 번도 손님을 두고 싸운 적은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한 몇 년 전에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가 크게 싸우신 적이 있어요. 두 분이 싸우시면 대부분 어머니가 저에게 하소연을 하시거나 넋두리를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때는 두 분이 싸우시는 이유조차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저에게 가게로 잠깐 와서 어떤 손님 관상을 봐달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관상을 전문가들처럼 잘 보지는 못하지만 쎄하거나 피해야 될 사람들은 잘 보는 편이라서 어머니가 그런 부탁을 하셨었거든요. 사실 어머니가 가게로 저를 불러서 손님 관상을 봐달라고 한 적이 처음이라 뭔가 찝찝한 마음으로 가게로 향했습니다. 저는 초록색으로 표시한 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곳에 앉으면 빨간색으로 표시한 곳에 기다란 거울이 있는데 거기에 카운터 앞에 있는 서 있는 사람의 얼굴이 비쳐서 보이거든요. 손님의 얼굴을 너무 대놓고 보면 손님도 기분 나쁘실까봐 거울로 슬쩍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눈치 보면서 어머니가 말씀하셨던 손님의 얼굴을 보려고 거울을 본 순간 그 손님하고 눈이 마주쳤습니다. 사실 카운터 앞에 서서 저 거울을 쳐다보는 건 어렵거든요. 그림이 조금 부족해서 그렇지만 살짝 사람이 서 있는 위치보다는 뒤쪽에 있어서 의도하지 않는 이상은 저랑 눈을 마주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근데 더 이상했던 건 눈이 마주치고 난 뒤에 저도 모르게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그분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뭔가 눈빛 자체가 사람한테서 본 적이 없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그분이 나가실 때까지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하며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분이 나가시고 난 뒤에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오셔서 관상이 어떤 것 같냐며 물어보셨고 저는 거짓말로 대충 둘러대면서 상황을 넘겼습니다.
그 뒤로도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는 매일매일 싸우셨어요. 사실은 저희 어머니의 일방적인 분노이기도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저희 어머니가 여자 손님으로 문제를 삼고 싸우신 적이 전혀 없었었거든요. 저희 아버지도 그럴 분이 아니셨고요. 어머니도 그걸 알고 계셨음에도 여자를 문제로 싸우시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엄마가 너무 예민한 것 같다고 어머니를 달래드렸는데 그때의 어머니는 저조차도 처음 보는 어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이 주가 지났을까요? 꿈을 잘 꾸는 편이 아닌데도 그날의 꿈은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날의 저녁처럼 온 세상이 어두컴컴하고 우중충했고 저는 학교 건물에 있었습니다. 그 꿈에서 저는 그 학교 학생이었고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으며 잡히면 죽는다라는 걸 누군가 알려주지 않아도 알고 있더군요. 저는 끝이 없는 복도를 달리고 있었고 뒤에서 따라오는 무언가는 저와 사이를 점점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사이는 좁혀지다 못해 이제는 정말 잡히겠구나라는 느낌이 드는 순간에도 복도 옆에 교실 문 쪽에서 누군가 저를 확 끌어당겼고 저는 살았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저를 쫓던 누군가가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에게로 간다는 생각에 잠에서 깼습니다. 그날 저는 말로 표현 못할 그 더러운 느낌 때문에 다시 잠자리에 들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와 기분 전환 겸 드라이브를 하다가 카페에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때 꾼 꿈이 생각나서 그 꿈을 어머니께 말씀드리니 어머니가 그 꿈을 언제 꾸셨, 꾸었냐고 심각한 표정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날짜를 대충 말씀드리니 어머니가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그 꿈을 꾼 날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같이 주무시던 중 어머니가 먼저 잠에서 깨고 아버지가 그 다음에 잠에서 깨셨는데 어머니가 꿈이 너무 기분이 나빠서 아버지께 말씀드렸더니 아버지도 어머니랑 똑같은 꿈을 꾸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두 분 다 그날 누군가에게 쫓기는 꿈을 꾸었고 시간대를 보아도 제가 깬 다음에 두 분이 깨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그때 거울에서 마주쳤던 그 기분까지 털어놓았고 어머니는 그 거울을 다음날 바로 버리셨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게 그 거울을 버린 날부터 그 손님도 안 오셨고 어머니와 아버지는 급격하게 다시 원래의 사이로 돌아가셨습니다. 한 달 동안 싸우셨던 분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요. 제 인생에 가장 소름 돋는 일이라서 용기 내서 사연을 제보해봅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